봄이 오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요 며칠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렸는데요. 오늘 낮부터는 기온이 차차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당분간 포근한 날씨는 계속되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 9도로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이번 주말에는 봄다운 봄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다만 대기는 건조합니다. 일부 강원도와 경상도, 전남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이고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불씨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상해 부근에서 남해상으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모습인데요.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는 오후에 가끔 구름이 많겠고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강원 북부 산지에는 한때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조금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동안 서울이 9도, 대전 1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대구와 부산 14도까지 오르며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이 영하 2도로 출발하지만 낮에는 서울이 10도, 광주 14도로 오늘보다 기온이 조금 더 오르겠습니다. 일교차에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동해 먼바다에는 최고 3m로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평년 기온을 웃도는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강원 영동 지역에 눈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